우리 하나님의 말씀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입니다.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우리 옆뒤 분들과 같이 또 앞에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네, 예수님의 이 부활의 소식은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기념 뭐 이런 걸로만 끝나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다라는 이 소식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우리의 삶을 완전히 역전시킬 수 있는 소식인 줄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에 목격한 사람은 아시는 것처럼 한 여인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안식일이 지나고 막달라 마리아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와 함께 누가 무덤의 돌을 치워줄까 고민하며 먼저 무덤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무덤 입구를 막았던 돌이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돌이 치워져 있었습니다. 천사들이 나타나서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않으신다 말씀했습니다. 그들은 비어있는 무덤만 보았을 뿐이었습니다. 이후에 예수님은 막달라 마리아에게 처음 나타나셨습니다. 마리아는 달리고 달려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목격한 사실을 전합니다. 또한 주님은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도 나타내셨습니다. 주님은 그들과 엠마오까지 동행하시면서 구약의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가 고난받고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날 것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또 오백여 형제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팔 절 말씀인데요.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성경대로 죽으시고 무덤 속에 묻히셨다가 성경대로 부활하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 앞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어떠한 사건이나 현상을 목격한 사람이 딱 한 사람, 단 한 사람이라면 꿈이나 환상이나 착각이나 혹 기억의 왜곡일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이토록 수많은 사람들이 동일한 상황을 목격한 거죠. 그렇다면 그것은 사실이고 진실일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주님의 부활이 거짓이고 꾸며낸 것이라면 주님의 제자들이 굳이 모두가 순교하면서까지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할 이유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자신의 부활을 보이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로 하여금 증인이 되라. 부활의 증인이 되라 하시는 거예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팔 절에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아멘. 여러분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실을 확실하게 믿으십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믿는 성도들이 예수님과 같은 모습으로 부활에 이르게 될 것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의 부활은요, 복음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기쁜 소식입니다. 부활은 기독교 신앙의 본질이고 핵심 진리입니다. 기독교는요, 그래서 빈 무덤을 자랑하는 거예요. 성경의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 인생이 바뀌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인생이 바뀐 사도 바울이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지 않았다면 너희의 믿음도 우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말씀합니다. 요즘 너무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마다 어려움의 기준이 조금씩 다르겠지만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어려움을 뚫고 지나가게 하는 힘이 뭔지 아십니까? 부활신앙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줄 믿습니다. 이 부활신앙이 우리에게 있으면 그 어떤 상황과 환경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뭐 둘러싸고 뭐 옥죄고 있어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과 구 절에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아멘. 이유가 있지요. 이게 부활신앙의 모습입니다. 부활신앙이 있으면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요동치지 않는 거예요. 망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우리 믿음의 중심부에 십자가와 부활이 있어야 돼요. 부활신앙은요, 우리의 신앙을 완전히 새롭게 하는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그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정신없이 제자들에게 달려갔습니다. 제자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믿지 못했습니다. 베드로는 부활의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다시 물고기 잡으러 갈릴리 바다로 갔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엠마오 두 제자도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오백여 형제는 어떨까요? 부활을 보고 뭘 했을까요? 성경에 딱히 기록이 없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 백이십 명은 뭘 했을까요? 이 말씀도 사실 성경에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부활이 우리의 삶에 연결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부활이 역사적 사건으로 끝나지 않고 오늘 우리의 삶에 연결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분명히 객관적으로 역사적으로 부활 사건이 사실이긴 한데 이게 나하고 상관이 있냐라는 거죠. 나의 삶에 연결이 돼야 돼요. 아무리 진짜라고 해도 내 삶과 연결이 안 돼 있으면 별로 감동이 없습니다. 뭐 그런다지요. 해가 동쪽에서 뜨고 서쪽으로 진다지요. 여러분 맞지요? 이건 진리입니다. 사실입니다. 누가 물어봐도 이건 당연한 거예요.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하고 상관없으면 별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냥 해가 뜨고 해가 졌나 보다. 여러분 부활 사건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를 나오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대. 어 그래. 아멘. 부활하셨대. 역사적 사실로만 인정하고 나하고 상관이 없으면 부활 사건이 우리의 삶에 별로 그렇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어느 날 제자들이 사람들이 두려웠어요. 왜, 왜일까요? 예수님이 잡혀가셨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의 증인이라는 것만으로도 이 제자들은 붙잡혀 갈 수도 있다라는 그런 불안감, 두려움들이 엄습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 누가 나타나셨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자리에 찾아오셨습니다. 당시 도마는 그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목격한 사실을 도마에게 말해줬어요. 사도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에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도마는 믿지 않았습니다. 그로부터 팔 일이 지납니다. 예수님은 도마와 함께 있는 자리, 그 제자들 앞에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주님이 도마에게 말씀하시죠. 너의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서 내 손을 만져보고 너의 손을 내 옆구리에 한번 넣어보아라. 그래서 의심을 떨쳐버리고 믿음을 가져라 라고 도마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서 도마가 어떻게 했을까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을 하게 됩니다. 나면서 못 걷게 된 자가 성전 미문에 언제부턴가 날마다 여전히 있습니다. 누군가의 도움에 의해서 성전 미문에 구걸하기 위해 앉아 있습니다. 하루에 세 번씩이나 많은 사람이 이 성전 미문으로 들어가서 기도하고 나오기에 이 성전 미문 앞에 앉아서 있는 사람입니다. 한 사십 세가량 됩니다. 사십 년 동안 얼마나 힘겨운 인생을 살았을까 엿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하루 세 번 기도하러 성전에 들어갔겠죠. 그런데 그날 그때 들어가는 그 시간에 그냥 지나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사 절 말씀에 보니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말씀합니다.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나면서 못 걷게 된 자를 한 번, 두 번 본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그냥 지나칠 수 없었어요. 그 나면서 못 걷게 된 자에게 우리를 주목하여 보라 라고 합니다. 베드로가 왜 이랬을까요? 이전에 부활의 주님을 만난 베드로는요, 물고기 잡으러 갔습니다. 굳이 물고기 잡은 어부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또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해요. 네, 주님. 주님이 아시잖아요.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래, 내 양을 쳐라. 무려 이것이 반복해서 세 번씩이나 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베드로는요, 그 사건 이후에도 답보 상태예요. 제자리 신앙입니다. 별로 그렇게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오늘은 도대체 베드로가 무슨 일로 이 나면서 못 걷게 된 자에게 용기를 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으켰을까? 여러분, 이 일은 죽음을 각오해야 합니다. 가야바, 빌라도, 대제사장, 바리새인, 사두개인, 이들은요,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장본인들이고요, 지금 이들이 지켜보고 있는 현장입니다.
꼼짝없이 붙들려 갈 수 있고 베드로는 죽을 수 있어요. 그런 상황에 베드로가 이렇게 한다는 거죠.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마가의 다락방이죠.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어떻게 됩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베드로는 성령으로 충만해졌습니다. 물고기 잡으러 갔을 때 주님이 찾아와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말씀하셨을 때 그때도 여전히 베드로는 제자리 신앙이었지만 베드로가 그 이후에 성령을 받은 거예요. 성령 충만해진 거죠. 마침내 나면서 못 걷게 된 자는요 서서 걸으며 뛰었습니다. 역사가 일어났어요. 주변의 사람들은 심히 놀랍게 여깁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이 절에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주변 사람들이 놀라서 막 야단법석이니까요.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지금 우리의 힘으로 한 게 아니라는 거죠. 누가 하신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다라고 강력하게 그들 앞에서 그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여 보고 있는데 거기서 용감하게 죽을 각오로 순교할 각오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럼 우리는 오늘을 어떻게 살아갈까요? 오늘 읽었던 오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봅니다. 다시 한번 읽어주십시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이 고린도 교회가 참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뭐 이파저파 막 나눠지고요. 이 성숙하지 못한 은사로 꽉 찬 교회이긴 한데 좀 성숙하지 못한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편지를 보낸 거죠. 특별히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별명이 있습니다. 부활장. 뭐 예를 들면 히브리서 십일 장은 뭐라 그래요? 사-, 믿음장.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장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장이에요. 부활장. 네. 지금 베드로가 아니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미성숙함을 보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아라. 그리고 또 이야기하는 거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는 거예요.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뭔가 교회 안에 있기는 한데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이 성도들이 고린도 지역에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뭔가 열심히 살기는 사는데 주의 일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죠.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감에 있어서 정말 이십사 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잠도 못 주무시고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투잡, 쓰리잡, 뭐 갖가지 여러 가지 일들을 다 하면서 땀을 흘리면서 눈코 뜰 새 없이 정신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 정신없이 돈을 벌기 위해서 막 아웅다웅하며, 네, 막 경쟁하며 짓밟고 올라가면서 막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이 세상에서 그렇게 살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살아갈까요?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 교회 안팎으로 열심히 살지 않은 사람은 거의 없죠. 다 열심히 살려고 하겠죠. 그러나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마지막 절인 이 오십팔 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건요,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라고 하는 겁니다. 부활신앙은요, 우리 삶의 방향과 목표를 분명히 만들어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사실을 그냥 역사적인 한 사건으로만 여기고 끝나는 게 아니고 나의 삶과 연결을 시키면 내 삶의 분명한 목적과 방향이 정해진다는 거죠. 건강한 신자는요, 해야 할 일이 분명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죽음이 끝일까요? 아니잖아요. 시작입니다. 하나님이 관심도 없는 일에 열심을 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너무 열심 내고 있는 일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하나님이 그 일을 통해서 나에게 하실 일이 있으시다. 그럼 열심히 하십시오. 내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해봐도 저렇게 생각해봐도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거다 그러면 그렇게 열심 내지 마십시오. 내 시간과 물질 그리고 몸을 함부로 다루지 말기 바랍니다. 주님을 위해 사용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내 열심을 내셔야 돼요. 우리의 삶 속에서 부활신앙을 경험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이죠. 십구 절 볼까요? 십구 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보세요. 그리스도 안에서지요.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그리스도 안에 있기는 한데 만약에 이 세상의 삶을 바라고 있다면, 그거 한 가지만 바라고 있다면, 이 땅에서 좀 잘 됐으면 좋겠다는 것만 바라고 있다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어떤 자? 이 최상급이에요. 가장 불쌍한 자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가장 불쌍한 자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럼 도대체 우리에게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됩니다. 한번 여쭤볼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셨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셨냐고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내 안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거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걸 신뢰하십시오. 로마서 육 장 십일 절 말씀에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있는 자라는 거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있는 자가 누구예요? 우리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거하시는 걸 신뢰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베드로처럼 직접 주님이 찾아와 주시기도 해요. 물론 그렇습니다. 멀리 멀리 뭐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했는데도 자꾸 뭐 물고기 잡으러 가고 별로 그렇게 달라진 삶이 없지만 예수님이 찾아와 주셔서 다 끌고 가시는 거죠. 그렇죠? 그런 분도 계세요. 바울처럼 길 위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거죠. 그 광채 때문에 눈이 멀 정도로 아주 강력한 사인이 있는 그 사건을 경험하기도 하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대부분은 그런 역사를 경험하지 않습니다. 다만 기억하십시오. 내 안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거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가 부활의 증인이 되겠습니까? 성령이 임한 사람이에요. 성령이 임한 사람. 교회 나온다고? 죄송해요. 그게 끝이 아니에요. 예수 잘 믿는 사람 주변에 같이 모여 있는 틈에 나도 한 사람으로 끼어 있다고? 아니, 아니. 때로는 오랫동안, 우리 찬양대 죄송합니다. 오랫동안 십 년, 이십 년 찬양대 근속으로 했다고, 교사 팔 걷어붙이고 뭐 식당에서 봉사했다고. 여러분, 이건 예수 믿고 난 이후에 성령이 임한 사람이 더 겸손하게 낮아져서 섬겨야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봉사하고 일한 게 때로는 그냥 저절로 예수 믿은 사람이 된 것처럼 착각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내 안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거하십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신뢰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전히 어떤 어려움이 와도 내 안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 주님께 한 걸음씩 순종의 걸음을 내디딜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그 생명의 능력으로 사시는 우리의 가정과 직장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왕좌왕하며 살 수밖에 없는 인생 속에서 믿음으로 산다 하는데 별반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인생을 살았음을 회개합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이제 살기를 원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걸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당당하게 담대하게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